안녕하세요. 올리브영 일 등, 일 초에 한 개씩 팔리는 그 유명한 바디스크럽 리뷰하려고 오랜만에 이렇게 롱폼 영상에 살짝 끼려봤습니다. 플루 퍼퓸드 바디스크럽인데요. 저도 이거 진짜 세 통째 쓰고 있어가지고 누구보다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. 이게 촉촉하고 매끈한 건 기본이고 향까지 너무 좋아서 매번 쓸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제가 이거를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한 세 달은 거뜬하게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사면은 귀여운 실버 스푼도 같이 주는데 뭔가 괜히 기분 좋아지는 디테일이랄까요? 피부가 요즘 막 왜 이렇게 푸석하지 싶을 때 있죠? 막 각질 생기는 것 같고 버석버석하고 뭐 일어나고 이럴 때, 그럴 때는 이 sea salt 라인을 추천드립니다. 이게 그냥 바다 소금이 아니고 사해 연안에서 온 진짜 고급 소금만 써요. 게다가 오일이 하나가 아니라 식물 유래 오일 아홉 종이 들어가는데요. 끈적임 없이 촉촉한 그 딱 기분 좋은 보습감이에요. 씻고 나면 피부가 진짜 광이 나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광채 좋아하는 사람들 무조건 이걸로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피부가 좀 예민하셔가지고 바디스크럽 잘 못 쓰시는 분들, 그분들은 이제 이 슈가 라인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게 그 아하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막 문지르지 않아도 순하게 각질 싹 녹여주거든요. 게다가 히알루론산 여덟 종이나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수분 보호막이 착 생깁니다. 이게 시아버터도 같이 들어있으니까 스크럽하면서 보습까지 한 방 해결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건 진짜 바디스크럽 입문자한테 딱입니다. 그냥 뭔가 피부가 더 말랑말랑해지는 느낌? 이게 제가 그냥 막 추천하는 게 아니죠. 임상 데이터도 있어요. 딱 일 회 사용으로 각질량 이십이 점 팔팔 퍼센트 감소, 그리고 윤기도 육 점 이일 퍼센트나 증가하니까 비건 인증은 물론이고 민감성 테스트도 다 통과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피부 예민한 사람들도 사용하기 딱 좋은 바디스크럽. 제가 향을 한 개씩 소개해드릴게요. 슈거 라인의 플레르솝부터 맡아볼게요. 이게 전형적인 비누향이어가지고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게 다가와요. 그 다음은 보태니컬 베리인데요. 제가 이걸로만 세 통 썼습니다. 하, 제가 원래 좀 시트러스 계열을 좋아하긴 한데 이게 완벽한 시트러스 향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 베리의 달달함이 샤워 끝나고도 몸에 은은하게 남아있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원래는 스크럽을 맨날 사용하면 안 되지만 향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일주일에 진짜 네 번? 네다섯 번은 사용한 것 같아요. 이제 sea salt 라인 향기 맡아볼 건데 이게 아까 오일이 많이 들어가 있다 했잖아요. 이게 찰랑거리는 게 물이 아니고 오일이에요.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스푼으로 잘 섞어서 사용하시면 돼요.
이게 향은 그 머스크 향인데 제가 머스크 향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은 제가 좀 멀미가 심한데 머스크 향이 좀 멀미 냄새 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이 코를 찌르는 머스크 향이 아니라 좀 부드러운 침대에서 날 것 같은 그런 냄새예요. 다음에는 우디 플로럴인데요. 제가 사실 이 냄새는 처음 맡아봐요. 이게 되게 묵직할 줄 알았거든요. 그래요. 제가 묵직하고 느끼한 냄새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, 지금. 이게 살냄새랑 같이 합쳐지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, 진짜? 원래 제가 보태니컬 베리를 제일 좋아했는데 이거에 정착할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리고 이거는 여성분들만 들으셔야 되는 건데요. 그 브라질리언 왁싱 하시잖아요. 저도 한 일 년 반? 일 년 정도 하는데 갈 때마다 항상 그러시잖아요. 각질 관리해라. 보습 중요하다. 근데 저는 이거 하나로 진짜 끝냅니다. 각질 관리, 보습 한 번에 해결되잖아요. 그래서 안 그래도 좀 예민한 부위니까 씨솔트보다는 이 슈거 라인 쪽을 더 추천드립니다. 이게 진짜 촉촉해지고 매끈해지는 게 어떤 느낌인지 한 번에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이게 전국 올리브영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이 시향 한 번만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은 게 보태니컬 베리가 물론 제 최애기는 한데 가장 취향 안 타는 제품이거든요. 이게 한 번 맡으면은 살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좋았던 제품들로만 가져와서 리뷰해볼게요. 안녕, 다음에 봐요.